브신이 이겨주나요 이거? 이거 이겨주면은 완전 엄청 유리하게 가는 건데.
아, 뭔가 브신님이 잘할 것 같은 맵이야. 표전.
그러게요. 아, 잘하긴 하는데 브신이 진짜 하는 거 보니까.
브신 대 택신.
물량이 많았고.
불택 대전입니다. 불택 대전.
와, 근데 확실히
5시가 브신.
매치가 1시간 자원을 잘 캐나?
매치 1시간 자원 잘 캐는 것 같아요. 저도 느꼈어요, 게임하는데.
계속 차이 나던데?
아니, 최적화 진짜 오지게 했는데도 차이 나던데.
그러니까 나 너가 팩 늘어난 거 느린 거 처음 봤어.
<laughs> 3팩이요?
어.
그러니까요. SCV도 한 마리 살려왔는데.
아니, 다 차이 났어. 마당하고 앞마당 차이 나고 3팩 차이 나고.
도우TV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요. 아, 뭐지? 그냥 한 시간 더 잘 캐는 것 같아, 확실히. 뭔가. 나도 막 실수한 거 없었는데, 미네랄 최적화할 때.
와, 이거 약간 전진 pylon 하는 게 약간
근데 성균이 형 3팩으로 하고 들이댄 거죠?
이거 3팩 starport까지 똑같고 들이댔어.
어, 뭐지? 좀 들이대네. 3팩으로.
투가스는 좀 늦었고 그냥 3팩 꾸준히 찍은 걸로 들이댔어.
레이스 아니었으면 질 뻔했구나. 지금까지는 똑같고요. 진영? 아, 진영을 이렇게 해야겠다.
이 맵은 난입 two gate 같은 거 안 돼, 재우가?
뭐 할 수도 있지. 근데 약간 좀 pylon 전진 해서 박아서 약간 좀 그거 보는 것 같은데?
서치 빨리 갑니다. 김택용이 먼저 가요.
아니, 재욱이 형, 형 뭐 등산해야 돼요?
등산했지 이미.
이미 했어요?
그때 했어. 한 일주일 전인가?
<laughs> 아, 입교하고 한 거?
그 이제 그거 해야 돼. 어, 입교하고 한 거.
뭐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동구릉 산책.
동물원?
동구릉이라고 그 뭐 왕 묘지 같은 데 있거든? 거기서 산책해야 돼.
와. 아니, 그거 뭐 사다리로 가는 거예요?
어, 사다리.
아니, 형이랑 한번 같이 보내려고 박호두님이 생각 중이시던데.
아, 진짜?
예.
뭐야, pylon rush.
아, 영호 근데 산책 갈 수 있나?
아, 저 체력이 안 되긴 하는데, 걸리면 가야죠.
그러니까.
아, 제 체력 너무 무시하시네, 근데?
<laughs>
아니, 뭐야. 아, 근데 pylon 아프다. 이거 때리지 말지.
아, 이거 zealot 뛰고 있는데요, 김택용.
이거 안 때려도 되는데. 아, 이거 그거네.
아, 바코드님 번역이구나.
노질이네.
아, 그러네.
뭐야? 원질러 나왔는데?
어? 아, 그냥 아싸리 난이 많은 안 나간단 마인드구만. 그냥 질러 세워가지고. 근데 지나가지지 않나?
그러게요. 어?
잉?
신이? 살짝 조졌다 게임.
사업은 좀 빠르긴 한데 이거에 털리면 안 되거든요. 원질에.
아, 잡혔다. 어? 야, 이걸 살려?
어?
두 개는 안 돼요. 두 개는 안 돼요.
두 개 너무 큰데? 14지 찍어가지고.
야, 뭐해! zealot이 뭐해!
두 개는 안 돼요.
Zealot 뭐해, 신아.
다행이다.
저거 잡아야, zealot 잡아야 돼, zealot.
와. 중간에 그 probe로 막아. 아! 아이고, 되게 크다.
아니, 왜 이렇게 털려, 이거. 이렇게 털릴 거 아닌데. 그냥 막으면 되는데. 까비. 두 마리 아파요.
아, 많이 털렸는데?
서치도 죽었어. 3개 죽었어요.
이거 망했는데, 게임.
아프네.
택용이 형 무조건 로보고. 이 맵은 그냥 무조건 로보가 좋네. 근데 뭔가 지형이.
약간 양쪽에 라군이 끼면 되니까.
뭔가 빌드 바꿀 것 같은데.
예.
뒷마당 안에 원개.
오. 그럼 노사원 멀티 해도 되겠다. 뒷마당으로. 노사원 멀티 로보 하면 되겠는데?
오호라.
6덩이. 이러면 택용이도 굳이 two gate 안 하고 위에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약간 피해줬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피해줬으니까 안전하게 투개 놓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이러고 로보? one gate에서 로보?
네, 로보 하면 되겠는데요?
어.
장훈이 어서와라. 좋아요.
빌드 초이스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조금 유리하지 않나? 아무리 처음에 털렸어도 기본적으로.
아니, 원드라, 아, 투드라구나. 정면 하나 있구나.
예.
없죠 뭐.
이러고 택용이 형.
오히려 되게 좋은데, 이러면?
예. 아.
아, 털린 게 좀 아쉽다. 근데 pylon 막혔다.
이러고 two gate.
나쁠 거 없는데? 4개 완성인데?
택시는 그냥 투업 멀티 같은데? 아니네?
네.
쇼업이네?
그러네.
셔틀업이네?
아, 이렇게.
이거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쇼업이면?
예. 쇼업이네.
이거 되게 좋은데? 상황?
예. 진짜 좋아 보인다.
리버 딱 맞춰주면 뒷바닥 보면 좀 급해져요.
아.
끊을 수 있나? 끊을 수 있나? 아.
못 끊었다. 와, 이러고 원드라 세워놓는 것도 괜찮고. 빼.
정면 드라나 하나. 오, 반응 개빨라. 나이스.
이게 또 빨무에서 다 주는 반응이 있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laughs>
무시 못하거든요, 빨무 반응?
탈무가 좀 반응이 중요하긴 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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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가야지.
리버 좀 빠르다, 근데 리버가.
너 왜 리버 안 가, 신아?
어? 아니 투자가 어림을 같다 밑에서.
리버 좀 느린데?
아니, 이거, 뭐야, two gate에서 하려고 하면 좀 빡세지 않나? Two gate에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막으려고 그러는데?
아, 오케이, 없다는 거 너무 좋아요, 이거 일단. 없다는 거 너무 좋아요.
아니, 이거 못 지나가게 해야 돼, 3드라로. 지나가게 하면 의미가 없어.
언덕.
그렇지, 언덕 데미지. 그렇지.
와, 근데 오는데? 셔틀 리버? 이게 좀 위험한데?
막을만 하긴 해.
언덕 위라서, 그쵸.
언덕이라.
빨리 와야 돼, 3드라. 여기서 싸우면 안 돼, 부신아.
셔틀.
빼야 돼, 뒤로, 뒤로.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살짝 뒤로.
뒤로 빼야 돼, 뒤로. 여기서, 여기서.
거기서, 거기서, 그치.
3대 딱 오고 여기서 그치.
거기서 좋네.
3대 왼쪽에 세우고 그치. 나이스.
그렇지.
셔틀 좀 사? 오!
오!
아, 셔틀, 아, 아깝다.
와, 근데 개 잘 막는데?
이거 pylon도 센스 좋다.
테란
야야야야. 지금 싸워야 돼, 지금 싸워야 돼. 더 주면 안 돼. 더 주면 안 돼, 더 주면 안 돼.
셔틀.
셔틀, 셔틀, 셔틀!
셔틀.
그렇지.
나이, 아, 나이스, 딱이다.
언덕, 이러면 언덕 안 보이니까 일단.
아, 근데 좀 아깝다.
이러면 올라오기 빡세죠? 아니, 이거, 저 밑으로 드라를 좀 많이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저 밑으로. 택용이 형도 못 와, 이거. 좋은데요?
많이 유리한데?
이러고.
예, 5게이트 아든인데요? 발질 쓸라 하네.
아드는 오버 아니야?
발질 쓰면 괜찮지 않아요? 뒷마당 먹은 걸로?
아, 이거 어차피 원가스라서 그냥 발질 쓰려고 하나봐.
발질 two reaver 발질 쇼 붙이면 괜찮지 않나?
그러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발질이 개깡패잖아요, 완전.
어, 맞아, 맞아.
오, 여기서 이 드라 못 빼게. 잘 잡고.
어? 아, 잘하는데, 이 맵 되게?
오.
이치야코 잘하는데?
아니, 얘가 그냥 다 잘하던데요? 얘 잘하던데, 진짜.
<laughs> 아, 잘해.
응.
가뒀어요, dragoon.
라군이 갇혔다.
와, 이거 리버도 가다가 땄으면 대박이었다.
김택용 dragoon 지금 갇혔어요.
아, 이거 많이 유리하다. 되게 유리하다.
뭐야, 어디가? 정면 지켜야 돼.
변수는 two reaver.
아, two reaver 왼쪽에 내리면서 들이달라나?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싸워도 되겠다. 이거 뺄 데가 없다. 택용이가.
Reaver 잡히면 안 될 것 같은데, 리버는. Two reaver?
봤다, 셔틀도.
그리고 다시
이거 뒤에 뒷마당, 뒷마당.
뒷마다 봤다.
바로 마당 짓고.
와! 반응 봐. 씨. Nice!
오, 셔틀 two reaver인데?
됐다. 피만 깎아.
Reaver인데?
피만 깎아. 피만 깎아야 돼. Nice!
Reaver 안 다쳤다 저기서.
안돼, 안돼. Nice!
Reaver 땄다.
Nice! 뭐야, 뭐야. Scarab 돌아오는데?
닿는데?
오긴 오네 scarab 근처에까지 오네.
야, 뭐야 저 scarab.
아니. 근데 이거 거의 이겼어요. 제가 볼 때 셔틀 reaver 가면 끝나.
아 이거 one 셔틀 나왔을 때 그냥 가면 끝날 것 같은데 one reaver 셔틀 태워서?
응.
지금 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저거 뭐야.
다 모아서 가면?
가자, 가자. 지금 다 모아서 가면 끝나.
또 땄다. 와. 부신.
다 모아서 가면 끝나잖아.
개 잘해.
부신.
아, 멀티 먹지 말고 그냥 끝내자.
택시까지 잡는다고 부신?
아, two reaver 때 가려고?
너무 유리한데 상황이?
One reaver 간다.
지금 타임 보이는데?
발질 있네. 이거 있는 build네. 준비했었나 보네.
졸라 세 보이는데 지금?
아, 근데 two reaver인 게 좀 빡세긴 한데.
아, 근데 좁은 데서는 좀 안 되지 않나?
넓은 데서 싸워주려고 한다. 근데 택용이 형이. 발질이 돼야 되는데? 부시나?
Two reaver인데 택용이도?
이렇게 싸우면 안 되지 않나?
야야야, 셔틀!
어?
오, 뭐야, 발질 개쎄, 뭐야? 잠깐만, 발질 개쎄인데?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민다.
뭐야? 야, 발질 뭐야?
와!
아니, 발질 뭐냐고, 이거. 아, 끝났는데요?
밀었다.
와, 택신을 잡아?
와!
와, 부시!
부신!
오.
야!
와!
야, 이거 빨무 BJ 맞아?
너무 잘해, 얘. 아, 진짜 잘한다니까, 얘.
야.
이거 자체가 좋죠? 빼, 빼고, 빼고, 살짝 빼고. 그렇지. Probe, probe.
그래도 triple 지었거든요, 보시면.
그렇지. Probe, 그렇지. Probe, 그렇지. Reaver 컨트롤, reaver 컨트롤. Zealot 들이대면서 reaver 위로.
이야.
Probe만 다 잡아도 이겨요. Probe 다 잡고 이제 reaver만 찍으면 돼요, 후속으로.
오.
됐다. Probe 없다. 이제 용이 형 올인 쳐야 돼, 무조건. 여기까지만 하자. 빼, 빼, 빼.
아니, 이제 다시 reaver 뽑아주고, 다시 reaver 숫자만 맞춰주면 안 밀리거든요, 보시면.
그렇지.
Zealot 발업도 돼 있어서.
아니 막말로 이거 그냥 지상군만 있어도 이걸 reaver 없어도?
와.
진짜 이제는?
이거 사이드에 4zealot 떨궈서 본진으로 걸어가기?
근데 이거 reaver, 아니, reaver에 reaver 한 마리 나와 있었어요.
4zealot drop 가는데?
Reaver 타 있어. 한 마리 타 있어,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얘?
아, 근데 이거 견제는 할 필요 없지 않나? 막으면 이기는데, 이제? 신아?
굳이 갈 필요가 없긴 했지. 그래도 뭐 너무 유리해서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섬이어서 고.
아우.
Probe, 오!
Probe 한번 빼고, 이제 빼, 이제 빼.
Nice!
빼.
이것도 나쁘지 않았네.
Probe 정면!
정면, 와!
와, 정면?
Reaver 점사!
Reaver!
Nice!
와!
이것도 이득 보지. 이득 봤지.
Reaver 합류!
합류! 와! 아니, 움직임으로 택용이 형 압도하는 거 오랜만에 보는데, 나? 프프전에서?
와!
아니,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 진짜?
와, 왜 이렇게 잘해?
이거는? 아니, 이거 뭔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움직임이 진짜 좋은데 이거는?
와.
뭐야 부신이 왜 이렇게 잘해? 미쳤어 얘.
야, 부신.
아, 이게 빨무로 다져진 내공이야.
인구 3배 차인데?
와. 와, 이거 이 게임은 진짜로. 와, 이 게임 진짜 대박이다.
아, 김택용 할 거 없어요. 지금 two reaver 마지막 한타 노리고 있는데 <coughs> probe가 없어서 돈이 안 모이거든요, 이거.
캐논까지 마당에.
와, 속셔인데?
와, 이러면서 투샷 투셔트 씨.
야, 이거 빨무식 견제 들어가요, 또.
잘하네.
와, 그리고 마당에 캐논 적절하게 지으면서 무조건 언덕 드랍까지.
와, 언덕 드랍까지 또. 와.
와, 이러면 투셔틀 지 나오겠다 이제.
솔직히 지금은 수비만 해도 이기는 상황인데 와, 공격까지 가요. 와.
와, 택용이 형 보는 거 같아 게임이.
<laughs>
와, 언덕 드랍 너무 까다롭죠? 와, 본진 다 털렸어.
와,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우리 좀 할만하다.
와, 완벽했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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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부신!
와, 개 잘했다 진짜.
와, 완벽했다, 완벽했어.
야, 부신!
완벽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완벽했다, 완벽했어.
와!
와,
야, 부신아, 왜 이렇게 잘하냐?
아,
감탄스럽다, 방금 게임 진짜.
아, 재욱이 형님이 빌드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잘하던데, 그냥.
와. <laughs>
아니, 뒷마당 먹는 거 몰랐는데 빨리 먹으라 해가지고 그대로 했거든요, 저는.
야, 아니 그래도 그거 재욱이 형 빌드 알려준 거 치고도 진짜 잘했어 근데.
그러니까 움직임이 너무 좋던데.
게임 너무 좋았는데?